말씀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을 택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갈대 우르에서, 갈대 우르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지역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 지역에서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보면 우상을 만들어 팔고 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었죠. 그 나라 배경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우상의 배경 속에서 바로 여호와 하나님, 그 유일성 하나님 복음을 지키려고, 그리고 그분을 경배하며 믿음 지키려고 노아의 그 믿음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렇게 애쓰는 모습을 보시고 아브라함에게 너는 갈대 우르를 떠나서 내게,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후손들을 내가 창대케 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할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할 것이다. 이렇게 언약을 주셨어요. 그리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자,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이 바로 우리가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 계획이다 말이죠. 이 땅에서 하나님 이루실 나라 계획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이루실 그 계획은 그냥, 어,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에, 말하면 맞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이루려고 아브라함을 택했는데 그 후손들을 우리가 일컬어서 히브리 민족이라 그러고, 그리고 그 대표로 또 야곱이 이제 언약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야곱에게 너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후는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승리라는 이 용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이스라엘, 오늘날 저 유태인들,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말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을 택한 이유는 하나님 나라 이루기 위함이다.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함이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가 곧 세계 역사고 세계 역사가 곧 이스라엘 역사인 것입니다. 사실상은 모든 세계 흐름은 다 이스라엘 중심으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 그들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라면 이제 믿는 자를 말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믿는 자, 그 안에 하나님의 교회가 이루어진 자, 이를 우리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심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오셨고, 지금도 하나님은 그들을 놓지 않습니다. 늘 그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시고, 그런데 그들이 불순종하고 어, 하나님 말씀을 자꾸 왜곡시키고, 그들이 이방 그 사람들과 그렇게 자꾸만 빠져들고, 그리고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복음을 이제 이방인 이 세상으로 어, 끌고 나온 거죠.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충만한 수를 채우고 그 다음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시겠다. 그래서 거기에서 남은 자 구원을 다 이루시고 어, 하나님 말씀을 구약의 다윗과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 언약을 이루시고, 그리고 이 세상을 이제 끝을 내겠다. 그리고 영적 세계로 이제 돌리시겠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 아닙니까? 그래서 모든 역사는 인정하든 안 하든 이스라엘 중심으로 흐르고 있다. 이렇게 확실히 우리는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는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다 이 세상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 어, 이제 그런 흐름이지, 역사적인 흐름이지, 다 나라와 나라와 관계 흐름이지, 실제는 바로 창세기 에덴 동산에부터 창조주 하나님이 무의 수요를 창조하시고 거기서부터 역사가 흐르고 있는 그 역사의 흐름을 전혀 그거와 연결을 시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뚱딴지 같이 그냥 여기저기 나라가 생겨나고, 그래서 그냥 우연히 그냥 이렇게 시작된 것처럼 이런 끝이 없는, 뿌리가 없는, 근원이 없는 이런 아주, 어, 이상한 모습이 되어버리는 거죠. 절대로 그럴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창조주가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고 참신이고, 오늘도 고레스가 참신이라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참신이요 하늘의 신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구약의 선지자들은 참신이라는 말을 자주 썼습니다. 그래서 저도 참신이라는 말을 자주 쓰는데, 참신은 한 분밖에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모든 신이라는 존재가 이 땅에 많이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던 이 마귀 사단이 여러 종교를 만들어 갖고 그렇게 신의 모습을 형상을 해갖고 인지를 인간들에게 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 이스라엘을 이렇게 중심으로 역사가 흐르고 있는데, 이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이루실 그 계획이 있으십니까? 그들을 항상 보호하시고 그리고 또 때로는 어, 채찍하시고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을 붙들고 또 다윗에게, 이게 다윗 커버넌트를 하지 않습니까? 다윗의 언약, 이 언약을 붙들고 그 속에서 어, 그들이 하나님 나라 이루려고, 그 구약에서하고 신약에서하고 하나님 나라 이루는 그것도 개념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같은 것이죠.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항상 그들을 열방 중에서 보호하시고 어, 더 축복해 주시고 항상 승리를 안겨주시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은 바로 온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자, 온 세계가 지금 약 에, 뭐 이백사십여 개 나라가 있는데 이 모든 세계, 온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그리고 내 언약을 지키면 열국 중에서 너희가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바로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리라. 모세에게 너는 이 말씀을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온 세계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그, 그, 그들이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을 잘 붙들고 언약을 지키면은, 잘 지키면은 열국 중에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했으니 너희를 철저히 책임질 것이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된다. 이 제사장 나라가 뭡니까? 이 세계복음화하는 나라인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불신영혼 살리는 세계복음화하고 충만한 소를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는 거기에 쓰임받는 나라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거를 일컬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택함받은 족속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 다 말하고 있죠. 그래서 그렇게 쓰임받기 위해서 택함받은 자가 히브리 민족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 언약 안에만 있으면은 그 어떤 그 나라와 족속을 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은혜를 누리고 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아니 그걸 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방 그 우상의 나라 그것을 보고 어, 빨려드는 것입니다. 그것을 뭐 부러워하고 그 이방 우상을 자꾸만 섬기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이제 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고 이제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또 그 고생을 하게 되고, 그것도 모자라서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또 하나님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얼마나 재차적으로 많이 말씀하셨습니까? 그런데 그 언약을 버리고 또 가나안 주의 우상 그 나라들을 이제 또 받아들이고 또 통혼하고 또 그 우상 숭배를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선지자들을 보내고 보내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를 우리가 읽어보면 내가 내 종들을, 내 선지자들을 너희가 보내되 열심히 부지런히 보내었다. 근데 너희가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게 여러 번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는 이제 너희가 지금 빨리 그 우상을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 이야기 아닙니까? 그 돌아오지 않으면은 망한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얼마나 많이 울었던지, 얼마나 많이 눈물을 흘렸던지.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그래서 예레미야서는 유다 말기를 이렇게 기록한 거다 말이죠. 이사야서도 그렇고. 그 유다 말기 지금 망하기 직전인데 그 망하는 모습을 선지자들이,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고 너무 너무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징계하시려고 말씀하셨는데 아무리 전해줘도 안 듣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돌아와라, 돌아와라. 그게 예레미야서고, 또 끝부분에 가면 이제는 하도 안 돌아오고 이제 가망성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결단을 내리셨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을 전부 다 파괴시키고 다 그들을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고 가겠다는 것입니다. 결단을 내려버렸어요. 그 결단 내리고 나서 그 일반 선지자들은 또 우리 하나님이 만군의 하나님이고 어, 천지 만물의 주인이시고 만의 왕이신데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나라인데 그럴 리가 있냐? 너는 잘못된 선지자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를 얼마나 핍박을 많이 했습니까? 그런데 예레미야는 자꾸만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바로 예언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고, 그렇게 보다 하다 보니까 엄청난 핍박을 받게 되는 것이죠. 결정을 내리고 나서는 그들이요 또 이제 에, 바빌론에게 이제 복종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자꾸만 주위의 애굽이라든지 다른 나라에 또 힘을 빌려서 대적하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예레미야는 이미 하나님이 결정 내렸다. 너는 반드시 너희 포로로 끌려가야 된다. 부수들어야 된다. 항복해야 된다. 그 이야기가 이미 결정 내리고 난 이후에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가 칠십 년 만에 돌아올 것이다. 그게 예레미야서 우리가 읽어보면은 이십오 장 읽어보면 쭉 나온단 말이죠. 이십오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결정을 내려버렸어요. 그러면 너희가 반드시 포로로 끌려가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이 거기에서 너희를 연단하고 남은 자를 남겨서 다시 돌아와서 이 나라를 다시 세워서 하나님 성전을 중심으로 이제 너희가 다시 세계복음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제사장 나라로 쓰임받게 될 것이다.
그 내용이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신 그 말씀을 지금 오늘 이루는 장면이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포로로 이미 끌려가 있는데 그들이 포로 생활을 거의 칠십 년 마감할 그 점에 하나님께서 이제 고레스, 바빌론의 그 느부갓네살 그 자녀들 아닙니까? 이제 그, 그들이 왕권을 잡아서 느부갓네살 때 끌려갔는데 그 후대에 와서 고레스가 이제 그 연수가 다 칠십 년이 찼으니까 이제 해방시키는 그 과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레스에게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했거든요. 너희가 반드시 포로로 끌려가야 된다. 그리고 칠십 년이 차고 나면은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 남은 자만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게 예레미야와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신 것이란 말이죠. 물론 소선지자들도 예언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감동시켜서 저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를 내려서 이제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으로 내게 주셨다. 보세요. 세상 만국을 고레스에게 준 것입니다. 고레스는 누굽니까? 불신자입니다. 우상 숭배하는 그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간 그 나라, 그 지금 왕인 것입니다. 그, 그래서 이제 세상 만국으로 내게 주셨다. 나를 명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전을 건축하라 하셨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람에게 권세를 주어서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그 사람이 무능할지라도 세워서 권세를 주어가지고 그 권세를 사용하시고 또 나라를 사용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전염병을 사용하셔서 심판하시고 천재지변 하나님의 심판의 하나의 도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심판을 하시는데 그 심판을 하시기 위해서 불신자인 고레스에게 권세를 주어서 세웠단 말이죠. 그래서 고레스가 이제 그걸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서 깨닫고 불신자인데 지금 그 입으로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자, 세상 만국으로 내게 주셨다. 그래서 모든 세상의 흐름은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불신자의 왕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나라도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고 쇠하게 하시고, 우리가 세계사 흐름을 봐도 나라가 독일, 뭐 영국, 그전에는 스페인 뭐 이렇게 쭉 흘러와서 지금 미국으로, 그러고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북한에 뭐 공산 있고 남아있고 그 다음에 소련 뭐 중국이 남아있지만은 사실상은 다 하나님 주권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시기적절하게 당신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데 그게 쓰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렇게 폭넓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전 세계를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참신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지금 불신자 입에서 하는 말인 것입니다. 위에는 하늘의 신이라 그랬는데 참신이시라는 불신자 입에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이요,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좀 불신앙을 갖고 자꾸만 한눈 팔고 믿음을 보이지 않고 그러면 하나님을 얼마든지 불신자 들어서서 당신의 뜻을 이루게도 하는 것입니다. 고, 고레스가 지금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고레스에게 말씀하셨다니까요. 얼마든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 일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우리가 그 안에 있어야지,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독생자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우리가 정말 자꾸만 세상이 부러워지고 세상 것 쫓아가고 이렇게 하는 모습은 옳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어쨌든 어, 흔들리지 말고 세상의 흐름에 거기에 말려들지 말고 항상 하나님 유일성, 오늘 고레스 고백한 참신, 참신이 아닌데 우리가 가짜신 거기에 자꾸만 돌아볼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세상은 가짜신으로 꽉 도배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신이신 우리 하나님 말 진짜 우리가 믿는다면은, 아니 하나님이 뭐 두 개가 있다면 우리가 선택을 하겠지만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창조주는 한 분이시고 참신은 창조주를 말하는 것이고 죽이고 살리시고 할 수 있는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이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기독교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아무리 그래도 절대 그는 죽은 자 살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이는 권세는 그 이미 죄값 사망으로 죽어버렸기 때문에 그 권세 아래서 그가 죽일, 죽이고 멸망시킬 수도 있지만은 살리는 것은 마귀는 못하는 것입니다. 그 사망 권세를 가지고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만 안 믿으면 되는 거죠. 우리가 아니 기본적으로 생각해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어, 하나님 참신이신데 믿으려면 그 하나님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뭐 다른 데 우리가 한눈을 팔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우리는 하나님 믿고 예수 믿는 이것이 우리의 최고의 재산이고 감사고 참 우리의 축복인 줄 믿고 우리는 정말 그 생각만 해도 우리는 행복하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그분과 함께 한다는 이게 얼마나 우리가 행복합니까? 그렇게 말해도 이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데 우리는 믿어졌고 그분을 아버지라 부르고, 아니 천지 만물을 모든 번개와 우레와 이, 이 천지지반을 다 주관할 수 있는 전지전능의 하나님, 그분을 우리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 기독교 성도들만큼 행복한 사람들이 사실 어디 있습니까?
근데 자꾸만 살다가 우리가 이것을 놓치고 어, 믿음이 자꾸만 희석되어 가지고 그렇게 심령이 약해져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이런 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씀이 필요하고 지속적으로 쉬지 말고 무시로 기도하라 하셨고 항상 말씀 안에 언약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변하는데 하나님의 언약은 바뀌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말이죠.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오늘 이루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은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도 두려워할 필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도 보면 하나님은요 바로 일을 행하시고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을 지어서 성취하신다면 성취라는 것은 반드시 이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독생자 보내신다더니 보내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십자가에서 독생자 죽음까지도 이루시는 하나님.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반드시 그 뼈도 썩지 않고 부활하실 것이다 예언하신 대로 부활했지 않습니까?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이루어가고 계시는데 이 속에서 믿는 자들을 진짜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들을 남은 자라 취급하시고 남은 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남은 자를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또 유튜브를 혹시 듣는 어떤 분이라도 정말 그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어떤 어려움에 있어도 그 어려움 자체 그 속에서 요셉과 같이 믿음 붙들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금 돌아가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속에는 지금 다니엘 같은 그런 지금 다니엘 세 친구 같은 그 아주 믿음이 특출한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이 예루살렘에서 돌아오시, 돌아오게 하신다 했기 때문에 이 언약 붙들고 있었던 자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도 아무리 세상이 혼란해도 이 언약을 붙들고 주님 다시 오실 것이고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겠다. 부활하신 이후에 말씀하신 대로 이 언약을 붙들고 한다면은 그 속에 있으면은 하나님 주권을 믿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중단하시기도 하고 시간을 조절하시기도 하고 우리를 환경을 바꾸시기도 하고 몸이 아픈 사람도 조금 그 과정을 거쳐서 다시 언젠가 보니까 건강해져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역사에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세상이 지금 너무 혼란하고 너무나 지금 참 우리를 좀 지금 정말 그 헷갈리게 하는데 너무나 좀 어렵게 하는데 여기에 여러분이 굴하지 말고 어, 이게 말려들지 말고 언약 붙들고 믿음 붙들고 오늘 참신 하늘의 신, 고레스에게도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하지 않으면 이방인을 통해서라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그 이룸을 당하는 그 속에 쓰임받는 남은 자로 우리는 이 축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현장이 그 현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합심해서 한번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